설명을 하면 돼.
자, 뒤집는 부분만, 자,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여기 저, 이 정도 남겨놓고, 이렇게 접고, 또 이렇게 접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여기다가 끼고, 이렇게 끼고, 그 다음에, 예?
한 번씩 해도. 끼는 걸 천천히 해봐.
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잡고 접으면 되는 거야. 이렇게 돌려. 계속 이렇게 튀어나와도 무시하고 다 감싸서 돌려. 감싸서 돌려. 이렇게 감싸서 돌려. 감싸서 돌려. 계속. 그리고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좀 편해. 이렇게 뒤집어, 이렇게 뒤집으면 또 뒤집고, 또 계속 뒤집고, 이렇게, 이렇게 뒤집어. 이렇게 뒤집어. 뒤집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꼬리가 나오죠. 끝까지 하면 꼬리하고 머리가 나오잖아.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이렇게, 이거는 이렇게 감싸고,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해서 귀도 만들고, 이렇게 짠, 짠.
머리 부분.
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쁘게 한 다음에, 이렇게, 아, 이쁘다. 어이, 어휴, 어디까지 가냐? 어이, 뒤에서 좀 넓게. 어이, 어이, 어이. 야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아, 이쁘다. 얘 자꾸 도망가냐? 아, 이쁘다. 아이, 아, 이쁘다. 아이고.
그거 할 줄 알아요.